오늘 엄청난 임무를 맡은 채원이와 할아버지, 과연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요?
없어요?
채원이와 할아버지에게 불가능이란 없다. 아무리 어려운 임무라도 성공하기 위해 달리고 또 달린다. 에? 여기도 없다고요? 도대체 어떤 임무길래 동네를 몇 바퀴째 돌아야 하는 걸까요?
저기 고슴도치 영양식 있어요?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 고슴도치 영양식 에, 찾는 거였어요. 아니, 그럼 이걸 사가야지요. 꿈틀꿈틀 고슴도치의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밀웜. 채원아, 어때? 잘 들고 갈 수 있겠어?
징그러.
그래도 임무는 무사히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이게 무슨 냄새야? 어머, 맛있겠다.
자, 이거 좀 줘봐 한번. 죽은 거네. 자, 줘야지.
죽은 거라고요?
말린 것, 살아있는 것 다양하게 준비한 이유는 초롱이에게 밀웜을 처음 먹여보기 때문이지요.
어.
그래, 이 맛이야. 내가 요즘 단백질을 땡겼다니까. 채원아, 하나 더.
응. 할아버지 기억해 주세요.
또 줘, 또 줘. 젖 주려면 많이 먹어야 한다니까.
저, 저? 어머나, 그러고 보니 초롱이 밑으로. 어머나, 얘네 카메라 보고 얼굴을 내미네. 하나, 둘, 셋. 어? 네, 네 마리. 아이고, 귀여워라. 근데 그렇게 뭉쳐있으니까 잘 볼 수가 없네. 채원아, 새끼 좀 만져봐도 되니?
우리 집에서 딴 사람 못 만지는데 전 만질 수 있어요.
아유, 그렇게 작아?
얘 초코.
안녕, 나는 초코. 그리고 메로, 밀크, 베리예요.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라. <laughs> 동네 사람들, 채원이네 고슴도치가 새끼를 낳았어요.
네 마리가 배부르게 엄마 젖을 먹으려면 사료만으로는 영양이 부족하겠죠.
맞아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다니까요.
그래, 초롱아, 많이 사왔으니까 마음껏 먹으렴.
엄마, 그거 맛있어요? 아, 나도 한 입만, 어? 에이.
아, 나도 입인데가 참, 아유.
맞다! 아빠 조롱이도 있었지. 네 마리의 새끼들이 태어나는 바람에 낡은 옆집에서 기러기 아빠로 살고 있는 조롱이. 조롱이도 하나 주셔야죠.
어?
내가 먹어서 숨은 먹을 거다 남겨놨어.
하나, 하나.
하나요? 아, 여기는 이놈 많이 먹어야 되고, 이놈은.
아, 하나라고요? 에이, 치사해서 안 먹을래요. 아이, 진짜.
이겼다. 할아버지.
아이, 됐어요. 기러기 아빠라 제대로 챙겨 먹지도 못하는데. 에이, 안 먹어. 카메라 치워요.
아빠, 그럼 그거 제가 먹어도 돼요? 아우, 먹고 싶어. 아유.
뭐? 아, 이 집에서 대표는 아무도 없다니까. 에이, 사료나 아작아작 씹어 먹어야겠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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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아.
아유, 조롱아, 심통 내지 마. 아, 여기 채원이가 있잖아. 조롱이를 달래주기 위해 뭔가를 열심히 준비하는 채원이. 그런데 뭘 하려는 걸까요?
조롱아, 목욕하자.
목욕시켜주려고. 채원이가 혼자서도 잘할까요?
털자.
몸에 묻은 톱밥을 털고 목욕통으로 이동.
아, 채원아, 나랑 놀아주려고?
닦았는데 또 터졌네.
역시. <laughs> 어, 이건 목욕통이잖아. 아, 목욕 안 해. 아, 나 목욕하는 거 싫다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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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욕 안 해. 아하.
아, 나올 생각하지 말라고.
목욕통만 봐도 긴장하는 조롱이. 하지만 채원이의 손길만 닿으면 금세 안정을 되찾지요.
이제
어머나! 아니 얘 조롱이의 가시를 맨손으로 만져? 너 안 아프니?
안 아파요, 저는. 옛날엔 이렇게 만지기도 무서웠는데 키우다 보니까 안 아파졌는데요. 이렇게 해도 부드럽고.
어머나 어머나, 가시 결대로도 아니고 거꾸로 만져도 괜찮다고? 이상하다. 조롱이 가시는 다른 고슴도치보다 더 부드러운가?